다음 정거장은 화성역입니다. 인류가 만든 가장 거대한 로켓, 100여 명이 탑승이 가능한 스타쉽 우주선을 테스트 중에 있습니다. 작년 11월 2차 발사까지는 실패를 했습니다. 하지만 우주산업에 쏟는 열정은 배울 점이 있다고 말을 하고 있는데요. 이 사람이 누구인지 눈치 다들 채셨죠?
네.
그는 우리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우리는 언젠가 죽게 될 텐데 만약 죽을 장소를 고를 수 있다면 화성은 어떠신가요?
화성?
궁금합니까?
네.
그럼 뭐 알려드려야죠. 이 생명체가 존재할 수 있는 행성의 조건으로 적당한 온도와 물, 이게 필수라고 할 수 있는데요. 화성의 평균 온도는 영하 23도. 지구보다 좀 많이 춥기는 하지만 생명체가 살 수 있는 충분한 온도긴 합니다.
많이 추운데? 너무 추운데?
또 산소는 아주 뭐 희박하긴 하지만 지구의 대기와 아주 유사하고요. 지표면에 물이 흐른 흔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극지방에는 빙하가 존재하기도 하고요.
아.
결정적으로 이 화성의 하루는 24시간 39분. 지구랑 아주 비슷하죠.
지구랑 되게 비슷하네.
그렇죠. 이 시간의 흐름까지도 비슷한 걸로 봐서는 인간이 화성에서 살 수 있다. 그거가 좀 희망적인 사실이 아닌가라는 얘기예요.
근데 그럼 식량은요? 우리 먹고는 살아야 되니까. 진짜 영화 마션에서 나오는 것처럼 거기서 감자 키웠잖아요.
네. 네.
감자 키울 수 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한테도 많이 물어봐요. 결론만 말씀드리면 가능해요.
어머,
그래요.
네.
웬일이야.
예, 사실 영화 마션에서도 그 우주 비행사들이 이 자기가 이제 대변 소변을 처리하지 않습니까? 그걸 따로 모아뒀는데 그런 거 자체가 다 영양분으로 쓰이거든요. 영양 그 유기물이라서.
네.
그래서 화성물에 충분한 그런 퇴비라고 하죠. 이런 사료라던가 이런 영양분을 뿌려서 이제 키우면은 충분히 감자나 고구마 이런 것들이 자랄 수 있다.
그렇다면 이 화성에 다른 생명체가 살고 있지는 않을까요? 그 흔적들을 하나씩 살펴볼 텐데 탐사 로봇과 정찰 위성들이 찍은 사진들이 있습니다.
아, 진짜 뭐가 있으려나 정말?
한번 보시죠.
아, 궁금하다.
저게 뭐야? 얼굴처럼
이 사람의 얼굴과 아주 흡사한 모양이었죠. 예, 스핑크스의 얼굴 같기도 하고
사람하고 똑같이 생기진 않았겠지.
또 요거는 이 드레스를 입은 여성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숟가락?
숟가락.
우주인이 흘리고 간 거겠지.
저거는 이제 다람쥐처럼 보이는 뭔가가 찍히기도 했고요. 꼭 비밀 통로의 문처럼 보이는 특이한 지형도 좀 발견이 됐습니다.
여기 지하 동굴.
근데 되게 수상한 어떤 흔적들이 많이 나왔네요.
약간 제가 좀 재를 뿌릴 수도 있지만 요즘엔 유튜브를 통해서도 이 화성의 오퍼튜니티, 큐리오시티 이런 그 영화 월이로 보면은 월이라는 귀여운 로봇이 막 탐사하는 것처럼 그 로봇들이 지금 계속 탐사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근데 그 탐사 로봇들이 워낙 좋은 장비를 가지고 갔다 보니까 거기에 있는 뭐 4K, 8K 화질로 화성을 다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의심스러웠던 그 장면을 좀 확대해 봤더니 대부분 뭐 암석 덩어리라던가 화성의 모래 바람에 의해서 일시적으로 나왔던 현상이라던가 그렇게 좀 밝혀졌기 때문에 이걸로 화성에 생명체가 살고 있다라고 단정짓기는 좀 어렵다.
이건 뭐예요? 아. 아.
거기에 더 놀라운 사실이 하나 더 있는데 화성 탐사 로봇이 화성의 대기를 가지고 인간이 숨을 쉴 수 있는 산소로 합성하는 실험도 성공을 했다고 합니다.
이런 작업을 이제 terraforming이라 그러거든요.
네.
뭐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도 화성의 공기가 너무 적다 보니까 이 공기 산소가 전부 다 녹슨 철로 다 돼 있다 보니까 철이 녹으면 빨갛잖아요. 그래서 화성이 유일하게 붉은 행성이에요.
아.
아.
그럼 이걸 떼내려면 어떻게 떼낼까? 그래서 이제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 거기에 핵폭탄을 터뜨리면 이 열과 에너지로 산소가 떨어지면서 이제 화성이 굉장히 산소가 많아지면서 살만한 환경이 될 거다. 뭐 이렇게 주장하기도 하고요.
만약에 우리가 거길 진짜 갈 수 있으면 거기는 어떤 국가를 뭐라고 해야 돼요?
네.
그리고 거기에 어떤 다스리는 사람은 또 누가 될 것이며.
와, 일론 머스크 땅 되는 건가?
네.
사실은 이게 지구 외 밖에 천체에 있는 자원이든 땅이든 이거는 먼저 가져가는 나라가 임자다라고 해도 문제가 없어요. 결국에는 달과 마찬가지로 화성도 깃발을 먼저 꽂는 나라가, 꼽는 기업이 더 많은 것들을 차지할 수 있고 영토를 차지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하. 맞아요. 예. 자, 우주에서 지구와 비슷한 행성을 찾기 위해서 나사에서는 이 케플러 프로젝트를 실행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4년 전에 우주 망원경이 보내온 아주 중요한 정보를 미국 텍사스 대학의 한 연구팀이 쓰레기통에서 발견을 하게 됐습니다. 이 컴퓨터가 오류, 가짜 신호라고 분류한 자료를 연구팀이 다시 한번 들여다보다가 아주 흥미로운 행성을 발견을 하게 된 거죠. 이 행성의 이름은 케플러 1649c.
빨간 지구 같아요, 빨간 지구. 근데 이 행성은 지구랑 얼마나 비슷해요?
네. 이 케플러 1649c의 크기는요, 지구보다 약 1.06배.
거의 같은 사이즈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네.
거기다가 액체 형태의 이 물이 존재할 가능성이 또 크고 행성의 온도가 생명체가 살아갈 수 있을 거다. 그 정도 온도는 된다라고 지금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됐네.
이 지구처럼 대기에 산소가 또 있을지, 그래서 이 생명체가 존재할지 아직은 알 수는 없지만 외계 행성 중에 지구와 가장 유사한 행성으로 지금은 보고 있다고 합니다.
과학자들이 다양한 망원경으로 찾아봤더니 실제로 지구랑 비슷한 환경의 외계 행성을 약 5,000개 넘게 발견했어요.
와. 맞네. 우주 기술이 지금 점점 발전 중이니까 사실 뭐 사람이 탈 수 있는 우주선이 있다고 치면 그러면은 케플러 1649c로 가면 안 돼요?
아쉽게도 이 케플러 1649c는 거리가 좀 멀어요. 지구에서부터 300광년, 예,
300시간?
300광년?
300광년, 예, 빛의 속도로 300년을 가야 되는 거죠.
300시간이 아니고.
<laughs> 참고로 빛은 1초 동안 지구 7바퀴 반 돌아요.
그러니까 진짜 높네요.
이 최근에 주목을 받는 또 하나의 행성이 2016년에 발견이 됐습니다. 이 태양계 옆집 정도로 생각을 하면 될 거예요. 이 프록시마 센타우리라는 태양 같은 항성이 있는데 이거를 공전하고 있는 프록시마 B라는 행성이 있습니다. 이 프록시마 B도 이 행성의 질량, 크기가 지구의 1.3배 정도, 또 지표면이 암석일 거라고 추측이 좀 되고 있고요. 이 프록시마 B까지의 거리는 약 4.2광년밖에 되지 않으니까
4.2광년이면 가까워. 한 4년이면.
<laughs> 빛의 속도로 4년이잖아.
그러니까 우리 지구에서 만든 제일 빠른 이 비행체가 뭐냐면 이 태양을 돌고 있는 이 그 파커 태양 탐사선이라는 게 있습니다. 얘는 1초에 200km를 날아요. 그러니까 서울에서 부산까지 1.5초면 가요.
빠르네.
근데 얘를 타고 가면은 한 8,000년 걸려요. 한 8,000년 걸려요.
에?
8,000년?
8,000년? <laughs> 8,000.
못 가.
이 다른 행성에 이주해서 살 수 있다면 뭐 어떻습니까? 다른 행성 가서 뭐 살 생각 있으세요?
당연하죠.
그래?
네. 아바타, 아바타. 얼마나 예뻐요.
근데 그 아바타에서 또 되게 잔인한 장면 나오지 않습니까?
완전 잔인하지.
거기 사는 생명체가 막 잡아먹기도 하고.
그러진 않을 거예요.
야, 이 다른 행성에 이주해서 살 수 있을지, 또 만약에 가게 된다면 또 거기에 다른 생명체가 또 있지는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듭니다. 이번 생에 그 답을 꼭 듣고 보고 가고 싶어요.